폴란드 수출을 위해 한국에서 제작된 K nine 자주포가 시월 이십삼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 공장에서 출하되었습니다. 나토 그린 컬러로 도색된 K nine 자주포 십팔 문은 최종 점검을 마친 뒤 하나하나 선박으로 옮겨졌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 문의 초도 물량 출고가 이루어진 지 약 십 개월 만으로 역시 빠른 납기로 정평이 나 있는 K방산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올해까지 예정된 물량은 총 사십팔 대로 남은 여섯 대의 자주포도 연내 인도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일 년 만에 스물네 대의 자주포를 뚝딱 만들어버린 것이죠. 이러한 빠른 납기에 폴란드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일부 폴란드 네티즌들은 지난해 도입된 K nine의 빠른 납기를 두고 한국군을 위해 먼저 생산된 자주포를 받은 것이기에 납기가 빨랐던 것일 뿐이라며 굳이 폄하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한국은 폴란드군의 긴박한 상황에 따른 빠른 납기 요구를 수용하여 지에프 개필러라는 이름으로 미리 생산된 초도 물량 스물네 대를 보내주었습니다. 사진을 통해 알 수 있듯 먼저 도착한 K nine 자주포는 흰 지렁이가 그려져 있는 한국군 도색으로 칠해져 있죠. 즉 진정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납기 실력은 이번에 배송되는 K nine에서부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폴란드의 이러한 억가를 보기 좋게 날려버린 십팔 문 총알 배송으로 다시 한번 왜 납기하면 한국인지를 증명해내었습니다. 오늘 선박에 실린 K nine 자주포는 사십구 일 뒤에 폴란드 그디니아 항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는 천무 엠엘알에스가 유월 이십일 한국에서 출발하여 팔월 팔일 도착한 사실로 빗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폴란드 도착 이후 그 즉시 제십육 기계화 사단에 배치될 것입니다. 현재 이십사 문의 K nine 자주포 역시 십육 기계화 사단에 배치되어 있으며 K nine 도입으로 인해 새롭게 포병 여단이 창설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해당 바르미아 마주리 지역은 각종 습지, 늪, 호수, 언덕과 같은 비포장도로 험지가 많은 곳으로 유럽 내에서도 손에 꼽히는 트레킹, 오프로드 명소로도 불리는데 K nine 전차와 K nine 자주포가 이곳에 배치된 이유 역시 우수한 험지 돌파 능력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명품 자주포로 불리는 K nine 자주포 부품 가운데에서도 명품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차체인데 그 성능은 아이에스유 유기압식 현수장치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세계 최초로 아이에스유 현수장치를 양산에 성공하여 야지의 기동 성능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궤도형 특성상 일반 자동차들이 주행하는 포장도로는 물론 비포장 및 야지와 같은 험로, 그리고 일반 차량의 주행이 불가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기동 성능을 발휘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 차량의 성능을 초월하는 고성능의 서스펜션 시스템이 요구됩니다. 해외 유명 궤도형 차량들의 서스펜션 시스템은 대체로 torsion bar 방식의 설계를 적용하지만 한국산 궤도형 차량인 K two 전차나 K nine 자주포에는 보다 진일보된 아이에스유 방식이 도입되었습니다. 아이에스유 서스펜션은 유압 작동력을 실시간 제어에 활용함으로써 궤도 차량의 기동을 최적화합니다. 단조로운 스프링 특성을 지니는 torsion bar 방식과는 다르게 보다 다양한 스프링 특성을 적용하여 주행에 큰 이점을 가져다 주는데요. 또한 K nine 자주포의 경우 고기동성과 동시에 아주 미세한 정밀 사격 능력이 필요한 체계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유 서스펜션은 사격 후 충격 흡수를 도와 케이 오십오 곡사포처럼 스페이드를 땅에 고정시킬 필요도 없어 신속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한편 한국 방산업계가 이처럼 빠르고 정확한 납기 일정 준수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반대파들 사이에서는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폴란드 총선에서 야당 연합이 과반석 이상을 차지하며 사실상 정권 교체가 기정사실화된 상황에서 현 집권 여당인 피아이에스가 추진했던 한국과의 방산 협력의 미래가 불투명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야당이 한국산 무기를 반대하며 줄기차게 주장해왔던 것이 바로 국내산 장비를 도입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사실 맞는 말이죠. 처음 맞는 말. 왜냐? 현재 상황에서는 대안 없는 비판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느 나라 사람들이 국내산 장비 도입을 반대하겠습니까마는 현재 폴란드 군수업체 상황상 절대 한정된 예산에서 폴란드군의 수요를 맞출 수도 없고 또 납기 일정 준수 역시 불가능한 사안인데요. 야당이 주장하는 국내산 자주포는 바로 크랩 자주포입니다. 뭐 실제로 피아이에스 정부 역시 크랩 자주포 사십팔 대를 추가 발주하기도 하였습니다만 문제는 크랩의 구입 대수보다 K nine 구입 대수가 육백사십팔 문으로 훨씬 많다는 데 있었습니다. 즉, 야 우리도 우수한 크랩 자주포를 생산하고 있는데 왜 굳이 케이나인을 한국에서 수입하여 구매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폴란드 야당 및 지지자들의 이러한 호소와는 무관하게 크랩 자주포로는 절대 육백 대 이상 규모의 납기를 마칠 수도 없고 가격은 더더욱 차이가 많이 납니다. 크랩 자주포를 생산하고 있는 폴란드 후타스탈로와 윌라 공장의 생산 능력은 연간 이십 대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우크라이나가 구입한 육십 대의 크랩을 생산하기도 벅찬 상태인데요. 또한 무엇보다 크랩은 매우 비쌉니다. K nine 자주포가 순수 장비 단가 사십억에서 총 프로그램 코스트 칠십억에서 팔십억 선인 반면 크랩 자주포는 무려 백오십억 원에 달합니다. 우크라이나는 육십 대의 크랩 자주포를 구입하며 약 칠억 유로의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는 우리 돈으로 대당 백오십억 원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사실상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싸다는 독일의 펜저하우비츠 이천과 맞먹는 금액이죠. 그렇다면 동유럽인 폴란드 현지에서 제조하는 크랩은 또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사실 비쌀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보시죠. 한국산 차체에 독일 직수입 엔진, 거기다 미국 직수입 변속기에 프랑스 직수입 포신 및 영국 라이센스 포탑으로 이루어진 자주포니 절대로 K nine 자주포보다 저렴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무슨 폴란드 여당이 명예 한국인들도 아니고 자국산 무기가 더 좋고 더 저렴했다면 굳이 크랩을 배제하며 케이나인을 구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지 군 실무진들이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한 결과 한국에서 직도입하는 것이 훨씬 저렴한 가격과 훨씬 빠르게 도입할 수 있어 그렇게 한 것이죠. 더군다나 이후 K9PL 버전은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했으니 뭐 딱히 반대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인 부하처크 역시 한국에서 장비를 구매한 건 군비의 효율성, 인도 속도 등 업계의 이점을 포함해 여러 측면을 고려했다며 한국과의 구매 합의는 이러한 모든 요소를 결합한 것으로 다른 장비 제조업체는 짧은 시간 안에 좋은 품질의 무기를 제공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나마 한국이 정말 확실한 배송 일정을 보장해주고 있으니 피아이에스 입장에서는 참 든든할 수밖에 없겠는데 이에 최근 야당연합은 다른 루트로 한국산 무기 도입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는 것이 한국이 무기자금 대금으로 대출을 진행해준 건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대출을 해준 국가에게 고마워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폴란드 야당 및 지지자들은 왜 한국에 대출을 요구했냐며 아예 한국산 무기 도입을 철회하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헐, 폴란드 매체 머니다 피엘의 대출 관련 보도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유럽인이 아시아인에게서 돈을 빌렸습니다. 창피. 그들은 우리에게 여러 세대에 걸쳐 빚을 지게 할 것이며 심지어 우리의 증손주들도 그 빚을 갚을 것입니다. 우리 정부는 한국 정부인가 아니면 폴란드 정부인가?
아니, 우리 무기 산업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참 잘하고 있다 피아이에스. 여러분들 선거할 때 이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은 테이블 밑에서 아시아인과 거래하기 더 쉽기 때문에 유럽인들보다 아시아인을 선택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뭐 사실 비판을 하고 있긴 한데 대안은 전혀 없는 상태인데요. 뭐 군비는 증강하고 싶고 돈은 없는데 여기에 대출도 받지 말라 한다면 전쟁 시 곡괭이 들고 싸우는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폴란드가 한국에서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보다 구체적인 이유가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의아하긴 했었죠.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빠른 무장을 위해 국방 예산을 지디피 대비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끌어올리면서 예산을 확보했었으니까요. 지디피 대비 사 퍼센트의 국방 예산은 나토 국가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이기도 합니다. 대략 삼십칠조 원이라는 나름 넉넉한 국방 예산을 지니고 있는 폴란드였지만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구멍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폴란드 싱크탱크 알젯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보루스 보병전투 차량의 프로토타입의 대당 비용은 삼천육백만 즐로티, 즉 계획보다 천백만 즐로티가 더 높으며 폴란드의 방공 시스템인 나레프의 가격은 초기에는 이백오십억 즐로티로 예상되었지만 현재는 육백억에서 팔백억으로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즉 한마디로 폴란드가 예상치 못한 대출을 실시한 데에는 자국에서 도입하기로 한 국산 장비들의 기하급수적인 단가 폭증이 영향을 끼쳤다는 것이죠. 뭐 그렇다고 현 정부가 아니, 우리 무기가 워낙 비싸 예산을 많이 소진했다라고 밝힌다면 그야말로 야당에 좋은 비판거리를 제공하는 것밖에 되지 않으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무조건 한국과의 방산계약을 성공적으로 이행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이유의 자금이든 미국의 에프엠에프 자금이든 한국 대출 지원을 받든 현재 계약을 유지하는 것만이 폴란드는 안보도 지키고 가장 저렴하게 무기를 사들여오는 유일한 방법이겠죠. 그나마 폴란드 현정부 입장에서 다행인 것은 최대 방산 파트너로 선택한 한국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빠르고 정확한 납기와 후속 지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도입된 한국산 무기들이 여타 비판할 건덕지가 없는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납기가 늦거나 성능이 기대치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이번 총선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득표를 받을 수조차 없었겠고 사사건건 야당의 비판에 직면해야 할 수밖에 없었겠죠. 뭐 그러니 야당 입장에서는 K방산 업체들이 약간은 미울 수도. 어찌됐든 결국 폴란드의 살 길은 한국과의 협력을 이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대안은 대한이다. 오늘의 한줄평, 폴란드 야당이 한국산 무기가 탐탁치 않은 이유, 대부분 독일계 폴란드인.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